하누카 절기, 그 절기의 인사는요, 하누카 사메아입니다. 사메아 뜻은요, 즐겁다라는 단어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기는요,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약속의 시간이다.
하나님은요,
어떠한 주관자이십니까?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아는 자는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알 수 있으며 혼돈스러운 시대를 분별할 수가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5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말씀하십니다. 이방인인 교회와 유대인들이 예수와의 피로 인해서 하나가 되어졌고 한 새 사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제부터 이방인인 우리는 외인도 나그네도 아닙니다. 오직 이스라엘과 동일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며 하나님의 권속 식구가 되어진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역사는 누구의 역사입니까? 하나님의 역사이며 동시에 누구의 역사가 되어야 합니까? 나의 역사, 우리의 역사가 되어야 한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알아야 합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후대에 있을 우리에게 거울로 삼기를 원하신다, 본보기가 되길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길을 가야 할 것인지, 우리가 어떠한 인생을 살아가야 할 것인지 하나님이 당신의 역사를 통해서 기록해 놓으셨다. 그 하나님의 신실한 역사 계획을 믿고 있는 사람들은요, 삶이 흔들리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누가 삶이 흔들립니까? 누가 삶이 혼돈스럽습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삶이 흔들리게 되어져 있다. 환경이 어려우면 삶이 혼돈스럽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누카 이 절기의 주요된 메시지는 다니엘서 7장과 8장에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서 8장 8절, 숫 염소가, 이 숫 염소는 당시 헬라 제국을 의미합니다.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누카에 대한 예언은 다니엘서 7장과 8장에 나와 있다. 숫 염소는요, 어떠한 나라를 말합니까? 헬라 제국을 말하며 큰 뿔은 알렉산드리아 대왕을 말하고 있지요. 여러분들 알렉산더 왕 알고 계시죠? 이 알렉산더 왕은요, 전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였다.
그리고 현저한 뿔 넷은요, 알렉산더 왕이 죽고 난 이후에 4명의 장관을 말하며 이들은 알렉산더 왕이 차지했던 땅과 권력을 분배받게 되어집니다. 알렉산더 왕이 살아있을 때 그는 세계를 정복하기 위해 전쟁을 일으킨다. 그리고 그는 정복한 나라들을 식민지로 만들기 위해 하나의 언어와 문화와 종교를 믿게 하였고, 무엇을 가르치게 되어집니까? 헬라의 철학. 동일해요. 자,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하게 되어졌을 때, 침략하게 되어졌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의 무엇을 빼앗아 갑니까? 문화와 말과 생각과, 그리고 조상에게 절하고 우상하지 말고 태양신에게 절하고 숭배하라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왜? 식민지를 삼기 위해서 일본의 말을 가르쳤고 일본의 문화를 가르쳤고 일본이 섬겼던 태양신을 섬기게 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하게 하기 위해? 하나 되게 하기 위해. 그 일들이 알렉산더 왕 때도 있었고 로마 제국 시대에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동일하게 침략하게 되어지면 그들의 언어를 없애고, 그래서 필리핀이나 예전에 영국이나 프랑스의 지배를 받았던 나라들이 특징이 무엇이냐면 영어를 잘해요. 왜? 그들의 언어를 없애버리고 영어를 가르쳤기 때문에. 그런데 헬라의 가르침이란 무엇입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모든 것의 중심이 된다는 가르침입니다. 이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라고 하면은 무엇일까요? 인본주의. 인본주의는 이성을 통해 합리적인 것과 불합리한 것, 옳은 것과 그른 것을 스스로 결정하기 때문에 누가 필요 없습니까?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겠죠. 내가 주인이고 내가 결정하는 게 100% 다 맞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엄청난 오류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실수하고 실패한다라는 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단 한 번도 실패하거나 실수 안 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없어요. 돈이 있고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인생 가운데 수천 번, 수만 번, 수억 번 실패하고 실수한다라는 거예요. 왜? 인간은 단 한 번도 인생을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단순한 진리이지만 우리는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인본주의 사상으로 중심이 가득하다 보니까 내가 결정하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 길로 갑니다. 근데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무슨 자신감이에요?
그 결과 인간은요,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어지며 하나님과 같은 위치를 차지하게 되어진다. 죄란 무엇입니까? 내가 주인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본주의는요, 모든 것을 누구 중심으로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중심으로 생각한다. 그리고 인간의 이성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모든 결정권을 넘겨드리며 이러한 삶을 어떠한 가치로 여기며 살아갑니까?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우리는 실수하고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를 이끌어가요? 우리의 삶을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이것을 믿는 사람들의 마음의 중심 가운데는 신본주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중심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가랴 9장 13절에 시온아, 내가 내 자식들을 일으켜 누구를 치게 합니까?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인 거예요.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헬라의 가르침을 우선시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교회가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계시록 2장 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니골라 당의 행위가 나와요. 그런데 자, 니골라 당의 행위, 즉 니골라 당의 가르침을 따른 사람들은요, 결과론적으로 예수와에 대한 무엇을 잃어버리게 되어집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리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니골라 당의 행위란 무엇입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마음대로 살아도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가르침입니다. 그 내 마음대로 살아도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이랑 가까울까요? 멀어질까요? 당연히 그 결과 예수에 대한 첫사랑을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렸는데, 그분은 우리의 신랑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는데, 하나님은 신랑이신 예수와의 신부를 찾고 계시는데 우리 안에 신랑이신 예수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없어진다라고 하면 구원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누가 봐도 없는 거예요. 근데 니골라 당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헬라의 가르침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지 않게 만든다. 즉 헬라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으로 나타나게 되어집니까? 불순종의 모습, 불순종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진다. 그 결과 예수와의 첫사랑을 버리게 되어지며, 목사님, 잃어버렸지 버린 적이 없습니다. 자, 보세요. 4절 보세요. 계시록 2장 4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누가 버렸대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버렸대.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누가 버렸다? 내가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나 진리의 영 가운데 있는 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길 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 적용하기 시작합니까? 삶 가운데 적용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육체의 생각과 마음을 무너뜨리고 영의 생각과 마음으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변화시켜야 합니다. 중간 2번 다니엘 8장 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자, 영화로운 땅 어디입니까? 예루살렘. 자, 한 뿔에서 작은 뿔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한 뿔이 꺾여졌다는 거예요. 왕이 사라졌다. 그리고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다. 이 작은 뿔이 커졌대. 예루살렘을 향하여. 11절 시작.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이 작은 뿔 하나가 일어나서 영화로운 땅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리고 그의 성소를 헐게 되어집니다. 작은 뿔 하나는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입니다. 그도 알렉산더 왕과 같이 헬라의 영의 가르침을 가지고 자신이 통치하고 있는 지역과 예루살렘 성전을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안티오코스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린 명령을 지키지 말라고 명령하기 시작한다. 예를 들면 안식일 지키지 말아라, 할례 행하지 말아라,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지 말아라, 부정한 동물을 먹어라, 토라 공부하지 말아라, 성전에서 우상 숭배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유감스럽게도 안티오코스가 금한 내용들을 지금 교회가 대부분 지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안티오코스 명령을 듣지 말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마지막 때 다니엘서 7장과 8장은 무엇 되어지기 때문에 아직 이 다니엘서 7장과 8장의 내용이 완벽하게 성취되어진 것이 맞다, 아니다? 하나님은요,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후대 우리에게 당신의 역사를 알려주시기 위해 이러한 일들을 다니엘 7장과 8장에 허락해 놓으신 거예요. 이 전 세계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역사를 기록하게 하셨고 우리에게 그 마지막 때를 분별하기 위하여 이 말씀을 다시 주신 것입니다. 자, 마지막 때 다니엘서 7장과 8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단락 2번, 다니엘 7장 24절. 그 열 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열 뿔이 일어난대요. 10명의 왕이 일어난다. 그는 적그리스도를 상징하지요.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바 되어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내리라. 다니엘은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의 나라가 나타나는 끔찍한 모습을 목격하게 된다. 그리고 24절에 적그리스도는 열 뿔을 다스리게 되어지는데 이는 10개의 어떠한 나라를 연합하는 것을 말할까요? 10개의 나라가 연합한대. 그러니까 10개의 나라는 어디를 말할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적어놔 주십시오. 무슬림 국가. 왜요? 무슬림 국가의 비전이 무엇입니까? 자, 보세요. 25절에 보게 되어지면 성도들을 괴롭게 할 것이다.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그죠? 자, 하나님의 때와 법을 지키는 사람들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이잖아. 그죠? 그러면 10명의 나라들의 왕이 일어나서 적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그 여호와의 절기와 때를 지키고 있는 이스라엘을 공격할 것이라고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은 첫째 짐승 바벨론 제국, 어디를 말합니까? 현재 이라크를 말하며, 둘째 짐승은 바사, 어디를 말합니까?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이죠. 셋째 짐승은 헬라, 그리스를 말하며, 넷째 짐승은 로마를 통해 보여진 적그리스도의 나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는요, 연합된 10개의 무슬림 국가의 주도권을 쥐기 위해 세 나라의 리더십들을 죽일 것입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는 토라와 절기를 지키지 못하도록 금지할 것이죠. 이를 통해 적그리스도는 무슬림 국가들의 원수였던 이스라엘을 핍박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적그리스도의 통치의 기간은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3년 반, 날짜로 계산하면 1260일, 개월로 계산하면 42개월을 환산할 수 있습니다. 이는요, 어디에 나와 있는 말씀과 동일한 날짜입니까? 요한계시록 13장 5절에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42달 동안, 42개월 동안. 즉 보세요, 하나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다니엘서 7장과 8장에 있는 내용은 요한계시록 13장에 기록되어져 있다. 그러면 요한계시록 13장은 마지막 때에 성취되어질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서로 연결되어져 있다. 다니엘서는 아직 다 완성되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예언의 성취가 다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적그리스도에게 42개월 동안 큰 권세를 허락하심으로 온 세계가 의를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불의를 선택할 것인지를 결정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7절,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열방의 많은 사람들은 적그리스도의 권세를 보고 놀라고 두려워함으로 그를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궁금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적그리스도에게 이러한 큰 권세를 주셨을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왜 하나님은 악인에게 저렇게 많은 돈을 줬지? 이해가 안 되네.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가난하지? 이해가 안 되네. 왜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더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있지? 이해가 안 되네. 이랬죠? 그 결과 하나님을 오해하기 시작한다. 그런데 그 모든 권세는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잠시 잠깐 그에게 허락한 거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의 역사의 패턴을 보게 되어지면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은 모세 때에 바로에게 큰 권세를 허락하셔서 온 땅에서 제일 강력한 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BC 586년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과 BC 721년도 앗수르의 왕 산헤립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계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이스라엘을 정결케 하고 훈련시키는 하나님의 섭리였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방해되어지는 모든 것을 심판할 것이며 왕이신 예수와의 재림을 통하여 적그리스도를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교회와 성도들은 42개월의 극심한 시험을 통과해야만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때 우리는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머무는 동안 고난을 피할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피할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 끊임없이 훈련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구원이 완성되어질 때까지 신랑 예수와의 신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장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은 잠시 잠깐 적그리스도에게 큰 권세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어떤 이는 한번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났다라고 착각하며 너무 쉽게 세상과 타협하기 시작한다. 그 결과 거룩한 속성을 잃어버리게 되어지며 어떠한 삶을 살게 되어집니까? 평범한 삶. 거룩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평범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꿈이 무엇이 되어지냐면, 목사님, 저는 평범하게 사는 게 비전과 꿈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찌 평범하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부와 명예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우리와 결혼을 하지, 그 사람이 어떻게 평범하게 살 수 있습니까? 마태복음 24장 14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 말씀을 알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15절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15절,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 어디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예수와 당시 유대인들은요, 다니엘서의 예언은 이미 200년 전에, 200년 전이라고 하면은 어떠한 시기입니까? 교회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중간기라고 얘기하잖아.
200년 전에 하누카를 통하여 완전히 이루어진 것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슈아는요, 제자들에게 마지막 때에 다니엘 선지자가 말한 멸망에 가증한 것이 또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지금 예슈아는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증한 것이 어디에 섭니까? 예루살렘. 멸망에 가증한 것은 적그리스도를 상징하며 그는 거룩한 곳에 앉아 기적과 이사를 일으키며 세상 나라들이 원하는 평안과 안전을 약속하는 거짓 평화 조약을 맺을 것이며 많은 이들을 미혹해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누카의 역사를 이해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마지막 때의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분별하지 못하게 되어지며 예슈아의 재림을 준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예슈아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20절 시작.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러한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예슈아께서 제자들에게 도망하는 일이 겨울 하누카 기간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어떠한 유대인들은요, 이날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 안티오코스의 군대와 맞서 싸우는 것을 거절하고 순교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3년간의 투쟁의 끝에 유다 마카비 형제들이 이끄는 혁명군은 마침내 예루살렘을 장악하는 데 성공하게 되어진다. 이들은 성전에 들어가 성전 안에 제우스 신상과 제단을 제거하여 정화하였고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하게 되어집니다. 참고로 성전이란 무엇이 있는 곳입니까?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는 곳이다. 그리고 하누카의 뜻은요, 무엇입니까? 봉헌. 이 날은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봉헌되어지고 세워져 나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되어졌다라는 것은 우리 안에 무엇이 시작되어진 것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통치. 그래서 우리는 하누카 절기 때 하나님의 성전을 가정, 직장, 교회에 세워나가기 위해 어떠한 결단을 해야 할 것인지 기도하고 묵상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성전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보다는 나와 세상의 통치에 의해 살아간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성전의 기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마카비 형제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갔을 때 성전을 밝히는 7촛대의 기름이 하루치밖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성전에서 사용하는 성유를 만들려면 8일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되어지며 그들은 하루만이라도 메노라의 7가지의 불을 켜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성유가 만들어질 때까지 하루치 기름은 기적적으로 8일이나 성전에 밝히게 되어집니다. 이에 근거해서 하누카 절기의 촛불을 켜는 의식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하누카를 일명 어떠한 축제라고 이야기합니까? 빛의 축제. 성경에서 빛을 말할 때 누구를 뜻할까요? 하나님 예슈아를 뜻합니다. 빛 대신 예슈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어둠이 무엇인지, 죄가 무엇인지, 나의 절망의 상태를 알려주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죠. 성경은 그 빛을 알아보지 못하는 자들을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소경. 예슈아가 빛인데 예슈아가 빛이 아니라 여자가 빛이야, 돈이 빛이야, 남자가 빛이야, 명예가 빛이야, 세상의 권력이 빛이야. 그러한 사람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소경, 어둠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리고 빛과 어둠은 하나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 구원이 시작된 우리에게 무엇 하라라고 말씀하십니까? 무엇 하라고? 거룩하라고. 구별되어져야 된다. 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기 때문에 구별되어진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마치 세상의 높은 지위에 올라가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다라고 엄청나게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위치에 올라간 사람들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당신의 빛과 소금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세상과 구별되어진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렇다면 거룩한 삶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사야 60장 1절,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아멘.
누구를 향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쿠미오리, 일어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 일어나라 여성형 명령 어미로 사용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예루살렘은 신랑 예수를 맞이할 신부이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은 여성형을 뜻한다. 왜요? 신랑 예수를 맞이할 신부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루살렘의 빛으로 모든 어둠을 내어쫓고 온 세상이 환하게 비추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영적인 진리가 예루살렘의 왕이신 예수를 통하여 전 세계 가운데 제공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까지 날마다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켜야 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와 빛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적그리스도의 핍박과 환난 속에서 죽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왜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다시금 부활의 몸으로 일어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이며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부활신앙의 모습입니다. 순결한 시작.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